진화! 아, 아구, 아구몬이랑 파피몬 최종이야? 잠깐만. 파피몬, 파피몬이.
카이저, 너는 내가 상대해주겠다. 정우는 내가 지켜줄 거야. 고양이 주먹! 어, 이런! 고마워!
안 돼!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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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크몬 초진화!
홀리 엔젤몬. 홀리 엔젤몬. 이거 완전체야. 내 가야 돼. 여기도 내가 먼저 갈 거야, 씨.
엔젤 우몬!
안 돼? 얘 한 번 더 진화해야 되는구나. 엔젤우몬 초특급 진화. 초특급 진화! 세라피몬. 오파니몬.
찾아라 비밀의 열쇠, 미로같이 얽힌 모험들, 현실과 또 다른 세상, 환상의 디지털 세상. 펼쳐라 마음속 날개, 이대로 멈출 순 없어. 빛나는 희망을 싣고 어둠 뚫고 나가자. 어쩌다 함정 속에 빠질지라도, 위기의 파도 속에 갇힐지라도, 생각한 대로 이루고 싶어. 우리가 가는 그곳 어디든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Let's go, let's go. 승리는 언제나 우리의 것. Let's go, go, go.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Let's go, let's go. 승리는 언제나 우리의 것. Let's go, go, go. Let's go, go, go.
헤이라! 정말 잘했어, 쿠로몬!
그래, 뿔몬도 수고했어.
어, 넌 누구지? 난 플로트몬이야. 잘 부탁해.
플로트몬, 처진 귀가 특징인 꼬마 디지몬. 가트몬이 성장기로 되돌아간 모습이다. 필살기는 플로트의 외침.
자, 사탄, 사탄. 야, 정체를 알 수 없는 인물이 무선으로 이런 내용을 계속 보내오고 있습니다.
플로트몬 진화! 가트몬!
가트몬, 겉보기엔 귀여운 아기 고양이처럼 생겼지만 아름다운 장미엔 가시가 있는 법. 날카로운 발톱으로 공격하는 고양이 주먹은 엄청난 위력을 가졌다.
아니, 무슨 일이냐? 윤 박사와 딸이 탈출했습니다. 괜찮아. 신경 쓸 거 없다. 무기는 이미 완성됐으니까. 바로 그 무기가 삼십 초 이내에 폭발하게 조작을 해놨답니다. 무엇이 뭐야? 어머, 어머나!
기지 전체가 폭발한다.
왜 이래?
빨리 피해라.
뭐 하나
기지 전체가 폭발한다. 빨리 피해.
이봐, 데빌아! 빨리 피해! 어서!
기지 전체가 폭발한다. 빨리 피해. 기지 전체가 폭발한다. 빨리 피해라.
가트몬 초진화! 엔젤우몬!
엔젤 우먼, 완전체 천사형 디지몬. 필살기는 강력한 번개를 뿜는 천국의 화살이다.
얘 한 번 더 진화해야 되는구나. 엔젤우몬 초특급 진화. 초특급 진화! 세라피몬. 오파니몬.
정말 이렇게 되면
네 마음은 뭘까? 왠지 잠을 이룰 수가 없어. 아무도 내게 말 안 해. 가르쳐주지 않아. 눈으로 볼 수 있는 세상이 너무나 작다는 걸 알았어. 바람에 실려온 세상 저편의 소식도 궁금해. 안녕 디지몬, 내 꿈을 꾸면서 잠이 들래. 안녕 디지몬, 친구들 모두 안녕. 안녕 디지몬, 너와 함께하고 싶어. 안녕 디지몬, 난 너를 찾아갈래.
아,
아구몬, 너 기왕 여기까지 온 거 며칠 더 있다 가라. 그럼 내가 맛있는 거 많이 줄게.
뭐 해줄 건데? 정말 맛있어? 그럼 지금 주라. <laughs>
또 먹는 타령이야. 아, 아까 그렇게 먹었으면서 질리지도 않니?
아, 나 한숨 잘게. 깨면 간식 줘.
어머머, 기가 막혀.